My First Grammar 3이고요. 레슨 16 볼게요. 15에서는 pronouns, 대명사 했었고 이제 요번에 볼 거는 nouns와 articles 나와 있죠. 그래서 nouns는 똑같이 명사 써주시고요. Articles는 그러니까 문법적인 용어에서는 관사라고 해요. 관사라고 하면 말 자체는 어렵지만 부정관사 메모 같이 하세요. 그 다음에 정관사 몇 번 얘기했기 때문에 좀 기억을 해보시고, 부정관사라는 거는 아닐 부 정해질 정, 즉 정해지지 않은, 특정하지 않은 하나, 그냥 뭐 하나의 책, 하나의 오렌지 이런 거 정해지지 않은 관사였고, 정관사는 정해진 거, 그 책, 그 오렌지 해서 the 또는 발음 때문에 the라고도 발음을 하고요. 이런 걸 관사라고 해요. 그 오늘 볼 거는 명사와 관사의 관계였고 singular nouns와 noun과 그다음 plural 있는데 단수, singular는 단수고요. 단 한 개라고 생각하랬어. 복수는 여러 개, 즉 두 개 이상인 거. 영어에서는 두 개만 무조건 넘어가면 여러 개로 봐요. 그래서 하나는 a book, an apple. 그 다음에 여러 개 books, apples 이런 식으로 뒤에다 s 붙이고 s나 sh 또는 ch, x 또는 o 이런 경우 여러 개일 때는 뒤에다 es 붙이라고 몇 번이나 했었죠, 우리. 그 다음에 vs로 바뀌는 경우는 f나 fe로 끝난 애들 있죠. 나뭇잎, 그 다음 knife, 칼이죠. leaves인데 이 f가 아예 없어지고 vs로 바뀐다고 했어요. fe도 마찬가지로 fe를 아예 없애고 knives. 특별히 그러니까 암기를 해주는 게 맞고요. 이미 지금 암기가 돼 있어야죠. 몇 번이나 했어. 그 다음에 is로 바뀌는 경우는 y로 끝나면서 앞에 자음일 경우 babies, cities. Y를 i로 고치고 이거였죠. Others는 불규칙이에요. 다른 것들 이렇게 나온 건데 불규칙은 암기해라. 외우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 A man, 남자 한 명. 여기가 e로 바뀌죠. 여자도 마찬가지로 a woman인데요. 여러 명이면 women. 여기가 e로 바뀌어요. Child 어린이 한 명, children, ren이 아예 붙어버리죠. 어린이들이고 foot, 발 하나인데 발 두 개부터는 feet, feet로 바뀌고요. 쥐도 마찬가지. 한 마리일 때는 mouse, mice로 바뀌죠. mice. 암기를 해야 알겠죠? 그래서 단수 복수 한번 살펴봤고 하나일 때, 여러 개일 때, 하나일 때, 여러 개일 때 이런 식으로 구분해주고 wolf는 늑대잖아요. 얘도 F로 끝났기 때문에 F를 VS로 고친 경우, 마찬가지고 외워줘야 된다고 한 것들 보시고요. 그다음 오른쪽 보세요. 여기 보시면 count noun과 non-count noun이 있는데 count는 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라고 써주시고 non-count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무슨 말이냐 하는데 버스, 달걀, 나뭇잎 이런 것들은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에 해당이 된다면 s나 es의 형태로 바꿀 수 있고, 자, 보세요. 물, 액체류죠. 그 다음에 치즈 같은 경우는 덩어리라 그랬어. 잘라서는 셀 수 있어요. 덩어리, 얘도 액체. 또는 뭐 가루 있었죠. 미세한 가루 같은 것들. 또는 뭐 기체, 공기나 이런 것들인데 어쨌든 이런 것들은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셀 수가 없는 명사의 특징은 앞에 a나 an 안 되고요. 뒤에다가 s나 es 다 안 돼요. 그냥 요거 자체만 쓰면 돼요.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 article이 여기 아까 나와 있죠. 관사. 그래서 부정관사인 a, an, 정관사인 the가 나와 있고요. Any one thing 나와 있죠. 즉 아무거나 한 개를 말하는 거고 specific thing 특별한 것 하나, 세상에 하나뿐인 뭐 자연물 같은 거 그거일 때 the를 쓴다 그랬고 a는 이렇게 특별한 건 없고요. 특정하지 않은 거니까. 여기서 이제 구분할 거는 그 의자면 특별한 그 의자가 되는 거고 그 새, 그 우산. 그 다음에 세상에 하나뿐인 자연물 the sun, the moon, the sky 해서 이런 것들 앞에는 항상 the가 따라다닌다 생각해 주시고 스타는 아니라 했죠. 별은 별들, 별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무조건 the를 붙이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 제일 아래 한번 보시면 지구 있죠. 지구도 세상에 하나뿐인 거기 때문에 the earth. 발음 때문에 the earth라고 읽어주시고 자, 셀 수 있는 명사는 하나일 때 an umbrella, 두 개일 때 two watches 뒤에다 붙이고 요것도 three leaves, four spoons 네 개의 숟가락들. Non count죠. 즉 셀 수 없는 거. 물, 우유, 액체류 셀 수 없고 아무것도 못 붙여요. Bread나 치즈도 덩어리로. 그래서 이렇게 자르거나 어떤 형태로는 셀 수 있는 건 나중에 저번에 한번 배웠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내용만 알면 다음 문제 풀 수 있고요. 넘겨주세요.
자, 여기 문제 잘 보세요. A, an, the 또는 X. 필요 없으면 X를 칠하는 거예요. 1번 볼게요. 자, 그림을 보세요. What do you see in the room? 당신은 방에서 뭐가 보여요? 즉, 여기는 지금 어떤 특정한 느낌이 아니고 일단 그림을 보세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 아니, 그러니까 어떤 게 보이나요? 해서 저는 a table, 테이블이 보이고요. 테이블 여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chairs. Chairs인데 의자들이기 때문에 특정한 의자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는 the chairs라고 하면 안 되고 쓰지 않아요. S가 붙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하나의 창문. 창문은 한 개로 봤죠? 그 다음 plant는 식물인데 방 안에 식물은 지금 한 개잖아요. 그래서 a plant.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 두 번째에서 그러면 그 식물이 어디 있는데요? 라고 이제 특정하게 질문을 한 거죠. 그 식물이 어디 있어요? By가 어떤 옆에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그 창문 옆에 있잖아요. 그 창문 옆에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 해석을 하고 이게 특정한 것인지 아닌지를 보고 구분을 해주시고요. 문제는 이렇게 한 장만 푸는 거거든요. 69페이지 보시면 선택하고 쓰세요 라고 했고 이렇게 항상 비교가 나오면 비교급 또는 최상급으로 본다 그랬어요. 뉴욕은 퀘벡보다 더 따뜻합니다. 즉 퀘벡 보시면 마이너스 16, 뉴욕은 마이너스 4, 퀘벡이 더 춥죠. 그래서 warmer than Quebec. 그 다음 모스코, 모스크바죠. 모스크바는 뉴욕하고 비교를 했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than을 넣어서 해주시고 그 다음 퀘벡과 방콕이 있는데 얘는 여기에 비교 대상이 없거든요. 뒤에. 그러면 최상급을 쓰라는 거죠. 최상급은 얘기했죠. The 땡땡. 즉 음절이 짧으면 그냥 est만 붙이면 되고 음절이 길면 the most 하고 그대로. Expensive 같은 경우 기억나죠? The most expensive 이렇게 갖고 가장 추우면 뭐 coldest, 가장 따뜻하면 warmest 이런 식으로 est를 뒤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읽고 동그라미 하세요 라고 했는데 문장을 읽어보세요. 항상 해석을 하면서 풀어야 돼요. 미스터 존슨은 어제 아침 5시에 뭐 했어요? Gets up, got up. 어제 아침이면 당연히 과거로 가야죠. 그래서 과거에 동그라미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석을 쭉 하면서 풀어주세요. 그 다음 제일 밑에 count noun 보시면 셀 수 있는 명사죠. 셀 수 있다면은 하나인 경우 knife, knives 이렇게 고쳤고요. 이 말이 뭐냐면 여기서 골라야 돼요. 그래서 knife는 끝났고 그 다음 이 중에 요 세 개 중에 셀 수 있는 거 딱 하나 더 보이네요.
child죠. child 쓰시고 여기다 복수형 써주세요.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는 두 개잖아요. 이렇게. 그냥 얘를 그대로 쓰면 답이에요. 뭔가 변형할 수 없어. 셀 수 없는 명사는 어차피 앞에도 못 붙고 뒤에도 못 붙기 때문에 요거 형태 그대로 써주면 답이에요. 됐죠? 여기까지요.